바다와 내륙이 어우러진 포항에서 농부로 새 인생을 연 부자가 있습니다.
아, 알 좋아졌는데. 아, 요거 잘 익었네. 마님 요거 정말 요거 맛있는 건데 하나 드세요.
아이고, 왜 이러십니까?
아따, 참 당도 좋더라니까. <laughs>
포항의 특산물인 산딸기 농사를 짓고 있는데요.
아버지, 근데 우리 물건이 좋긴 좋나 보다. 로컬푸드 올 때마다 남은 게 하나도 없네.
경쟁하려면은 노력을 많이 해야 돼. 품질이 좋아야 판매도 잘 되니까.
고된 일에도 농사에 대한 공부는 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도 안 나오고 자고 있는 모양이지. 아이고, 참 많아 논다 정말 하나도. 빨리 일어나 나와봐.
아버지 좋은 아침.
꼭 전화해가 일라 해야 이러봐. 그러고 여 지금 봐라. 여 지금 쓸만한 거 있네 이거. 이 쓸만한 거 하나도 없잖아.
우리가 뭐 쓸만한 것만 키워서 파는 것도 아니고 식당 나가고 로컬 나가고 지금 나가는 게 많은데
그 나가도 기본을 출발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로컬이고 식당이지.
물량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우리가 그거 되지.
물량이 어다. 아니다, 알았다. 니 알아서 해라. 아니다.
버섯 문제로 다툰 부자, 화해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를 따라 포항 시내에서 이곳 농장으로 온 지 7년. 농사를 제대로 해보고 싶어 전공까지 바꿔가며 일에 매달렸는데요. 그만큼 농사에 진심이라 아버지와 크고 작은 의견 다툼도 꽤 있었습니다.
어? 아들 일어났네. 일찍 일어났네.
내가 일찍 일어나고 싶어서 일어난 건 아니고 전에 얘기했던 그 눈 제대로 안 딴 거 똑바로 안 나왔다고 뭐라 해가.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래도 네가 나름이잖아. 새벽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열심히 하는데 복도다 줘야 주지는 못할 망정 너무 뭐라 하지 말라고 엄마가 이야기. 기분 풀고, 어?
에이, 뭐.
알았지?
네.
아, 가정의 평화가 제일이다.
알겠다.
알았지, 아들? 수고.
따고 나갈게.
아버지의 말에 속은 좀 상했지만 잘 해보자라는 의미로 얘기한 걸 건웅 씨도 알고 있습니다. 부자 사이에 한 번씩 큰 소리가 날 때면 일우 씨 아내가 나서는데요. 오늘 둘 사이를 풀어줄 비장의 무기는 버섯전입니다. 밖에 비도 오겠다. 아주 딱이네요.
버섯 들었네? 버섯전이네? 분위기를 싹 보니까 아까 아빠하고 아들하고 사이가 좀 묘하더라고요. 엄마가 분위기를 좀 살려주려고.
먹음직스러운 버섯전이 완성됐습니다.
전 부치십니다. 버섯전.
아, 또 어떻게 또 분위기를 딱 싹 또 이렇게
막걸리 한잔 하자고. 분위기 싹 살리면 실ong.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맛있는 버섯전을 만들었지롱.
그래.
자기야, 이거 좀 앉으시오. 내가 젓가락을 안 냈네. 잠깐만. 내가 가지고 올게. 잠깐만 앉아 계셔, 두 분이서. 자, 맛있는 전이 왔습니다. 아이고, 비 오고 나가지고 개니까 완전히 막, 어? 산이고 뭐 논이고 깨끗하네.
비 오고 나가 지금 할 것도 없고 오늘 뭐 어차피 뭐 이래 됐는가 한잔 하자.
자, 아따 중도 맞는
한잔 해라.
네.
기라.
됐다.
사랑합니다. 전 한번 더 씹어. 화내지 말고 그냥 서로 이제 같이 있잖아. 이렇게 의논해 가면서 이렇게 하면은 좋잖아. 버섯 좀 맛있죠?
버섯 근데 진짜 맛있다.
응. 형, 너도 저는 왜 그걸 생각했나?
버섯 때문에 사왔기 때문에 버섯 분과 하야라고. <laughs>
그럼 뭐 어차피 내가 어떤 뭐 우리 버섯뿐이 아니고 딸기도 마찬가지고 뭐 아빠 방식을 적용할 때는 적용해야 되고 네 방식을 적용할 때 적용 사실 해야 되는데 의견은 서로 각자 다를 수는 있어. 앞으로도 지금까지도 다툼이 좀 있었고 앞으로도 다툴 건 많다 많은데 하여튼 뭐 잘해보자. 막 좀 서로 절충해가지고 뭐 방법 없다.
노력할게요.
그래.
그날 오후,
탈봉 지금 해야 된다고. 좀 도와내라.
에?
저거 안에 저거부터
날은 개었지만 수분이 완전히 마르지 않으면 산딸기 수확은 불가. 이런 날 버섯 작업을 주로 하는데요. 오늘은 새로운 버섯 배지를 준비하는 날입니다.
탈봉 하는 거 이제 대화가
건웅이가
니가 이제 앞으로 해야 된다.
열심히 해야지. 먹고 살라모.
아.
보통 배지는 2차 수확까지 한 다음 바꿔주는데요. 바로 교체하는 게 아니라 탈봉 후 침수 작업까지 밑작업이 필요합니다. 일우 씨는 봉지를 개봉하고 건웅 씨는 배지를 트레이에 옮기고, 이럴 때 보니 부자의 손발이 척척 맞네요.
맨날 맨날 농가일 끝나고 나면 샤워하고 싶다. 시원하거든. 샤워 딱 하고 아빠랑 엄마랑 있어갔다 맥주 한잔 딱 하고 그러면 이제 뭐 시원하지.
그게 농촌 사는 재미다.
<laughs> 그래도 우리 여건은 좋다. 여름엔 시원해. 겨울엔 따시. 여건은 참 좋아. <laughs> 시설 재배가 이런 건 이점이야 확실히.
이래가 나 요 정도 물 세일해가 하고 나무 위에 또 이렇게 한번 세워주고요.
입니다. 네.
배지에 물을 주는 작업도 요령이 필요한데요. 이 상태로 4, 5일 정도 지나면 버섯이 자랍니다. 2차 수확까지 끝난 배지는 따로 모아두는데요. 버리지 않고 비료로 쓰고 있습니다.
봉 잡아라.
네. 그리고 이게 마르면 굳으니까 지금 미리 부셔놓는 거구나.
마르면 돌보다 더 단단해져 이게.
아오. 아빠 근데 이거 딸기밭에 주면 뭐가 좋아?
이게 이 배지를 만들 때 이 원료가 뭐냐면은 첫째 참나무 톱밥, 거기에 또 뭐가 들어가냐면 미강, 밀기울, 조개가루, 석분 이런 게 들어가고 뭐 다양한 그 재료가 많이 들어가.
낭비하지 않고 이 유기질 비료를 그냥 밭에다 주는 거구나.
그럼 그렇지. 이게 이제 아, 구분할 필요 없어.
요거는 그럼 어떻게 구분해서도?
이거는 어차피 1년이 지나야 되니까.
배지를 활용한 비료는 일우 씨가 개발한 건데요. 이 상태로 1년간 숙성을 합니다.
뛰어. 살 좀 빼고.
<laughs> 살은 잘 빠지고 있는 것 같다.
아직도 멀었다.
<laughs>
여기에 지금 그 숙성된 거름이 여기 있거든.
아, 여기다 넣어놨구나.
여기 앞으로 여기서부터 치면 된다. 자, 여기서부터 그냥 뿌리면 돼, 이렇게.
내가 그럼 반대쪽에 가서?
아니, 이거 쭉 다 뿌리고 가야 돼, 이게.
1년 동안 자연 숙성된 버섯 배지의 모습 궁금한데요.
진짜 좋네. 발른데 진짜 비료 같다. <laughs> 그 비료지 이게? 그 딱딱했던 게 이렇게 변하니까 신기하지?
산딸기 나무에 영양을 공급하는 데 좋은 건 기본. 버려지는 배지를 활용하니 그만큼 비용도 절감되는데요. 오늘 건웅 씨는 아버지의 노하우를 또 하나 배웠습니다. 그날 밤, 평소 같으면 잠들었을 시간에 책상 앞에 앉은 건웅 씨. 온라인 수업을 듣기 위해서인데요.
사실 가족들에게 말은 안 했지만 요즘 농민사관학교의 스타트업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뭐해?
응?
뭐하노?
뭐라고?
뭐하노?
이거 수업을 봤는데, 농사 수업을 봤는데 독립적으로 뭐 할 만한 것 좀 생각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아, 농민사관학교. 응.
아빠가 잘하는데 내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나도 아빠 따라서 조금씩 뭐 그냥 폼 한번 잡아보고 있지. <laughs>
네 아빠 따라서만 해도 엄청나게 공부 많이 해야 될걸?
그건 그렇다.
근데 나중에 네가 공부하는 거 이런 것도 무슨 생각인지 나한테도 좀 이렇게 좀 알려주고 궁금하긴 하다.
누나밖에 없다 진짜.
응, 난 아닌데.
아, 그럴라? 누나 남편 있으니까.
아, 난 남편이.
약간 치사하네. <laughs>
주말 아침, 건웅 씨가 일찌감치 밖으로 나섰습니다. 카메라까지 챙겨들고 어딜 가는 걸까요?
좀 괜찮은 게 어디 있을란가. 이것도 괜찮아 비는데.
모양과 색이 예쁜 산딸기를 골라 촬영을 하는데요. 대체 뭘 하려는 건지 궁금하네요. 산딸기 사진까지 넣은 문서를 만드는 건웅 씨. 자세히 보니 보관법과 효능까지 적혀 있네요.
뭐 하는데?
딸기 요번에 택배 계속 나갈 때 전단지 이런 게 하나도 없더라고 우리가. 근데 사람들이 막 딸기 어떻게 보관하는지 막 그런 거 아무것도 모르잖아.
아, 맞네. 이걸로 전단지를 이렇게 만들겠다고?
응, 못 만들겠어. 나는 사진은 막 이래 넣어보고 있는데 약.
내가 또 회사원 8년 차에 이걸 못하지. <laughs> 이렇게 배치하고 그다음에
건웅 씨를 위해 누나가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아, 여기 이제 멘트 좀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어
약간 다이어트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 다이어트를 딱 빼버리면 될라나?
요즘엔 다이어트 넣어야 된다.
아, <laughs> 무조건 넣어야 돼.
<laughs> 다이어트 솔직히 제일 위로 올려야 될 수준인데.
아, 하긴.
그래, 네가 근데 그러면은 신빙성이 좀 부족해서
아, 이거 산딸기도 그거 적어놔야지. 산딸기 너무 많이 먹으면 살찐다고. <laughs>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와.
어때?
와, 진짜 깔끔하다. 아니, 내가 원하는 거 아까 적어놓은 게 제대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야, 같이 해야 된다. 하나,
하나, 둘, 셋, 타다.
이거 누가 만들었는데?
누나랑 나랑 거의 누나 지분이 크다.
잘 만들었네.
산딸기도 택배 보내놓으면 바로바로 알 수 있게 좀 만들어서 드리면 어떨까 해서.
아, 잘했다. 농사도 잘 짓는 것도 정성이 필요하지만 이런 거 하나도 정성이 필요하거든. 잘했다.
아버지 일우 씨에게도 합격점을 받았으니 이 정도면 전단 제작은 성공입니다. 새로 만든 전단까지 챙겨서 밖으로 나서는 건웅 씨.
저 배달 갔다 올게요.
배달을 간 곳은 종종 판매를 하러 가는 관광단지. 이곳 음식점들의 버섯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삼촌 안녕하세요. 네. 삼촌.
농사 짓는다고 고생 많잖아.
네, 이거 그거로 농사 짓는 거 좀 잘 지어보려고 제가 전단지도 만들었어요.
그래.
네.
뭐 많이 발전됐는데.
이제 집에서 좀 잘해보자고.
이렇게 해야 요즘은 다 믿어주니까.
네.
맞아.
이거 나중에 혹시 손님들 오고 가실 때 한 번씩 보여줄 수 있네?
그렇지, 우리 집에 갖다 놔.
네. 요거, 그러면 요거라도 일단, 네. 가보겠습니다.
배달 온 김에 전단까지 돌리는 건웅 씨.
네, 버섯 배달 왔어요. 자, 요거 제가 만들어 본 전단지인데 제가 만들어 봤어요.
대단하다. 완전 좋다.
감사합니다. 네, 저 이거 제가 만들어 본 전단지예요.
아이고, 열심히 하네. 열심히 잘하잖아, 항상.
네, 감사합니다.
어?
배달까지 마쳤으니 오늘 할 일은 끝났습니다. 할 일도 끝났겠다. 요즘은 짬날 때면 자주 들르는 곳이 있는데요. 관광단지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카페입니다.
이모부 안녕하세요. 가지치기 하고 계세요? 아, 조경이 할 일이 많다 진짜. 그래서 이모부한테 조경을 배우러 왔지. 이모부, 요즘 심으면 딱 보기에 이쁠 만한 꽃이 뭐가 있을까요?
메리골드.
메리골드. 그럼 혹시 메리골드 어떻게 심는지랑 모종 몇 개 혹시 받아갈 수 있어요? 있으면?
그래.
<laughs> 주변에 근데 진짜 이모부 집이 있어 다행이다. 덕분에. 아, 또 여기도 많이 해놓으셨네 또.
이곳은 일우 씨 지인의 가게인데요. 조경이 잘 돼 있기로 입소문이 난 곳입니다. 첫째 딸이 결혼식을 올린 곳이기도 한데요. 예쁜 관광 농원을 만들고 싶은 건웅 씨에게는 그야말로 배울 것이 많은 곳이죠.
이모! 이모, 메리골드가 군락형이에요?
어, 여기 지금 작년에 메리골드를 그냥 여기다 던져놨어.
네.
근데 얘들이 이렇게 자라난 거야. 이게 자생한 거야.
와, 아, 이게 다 군락이 이렇게 되는구나.
그렇지. 그냥 여기다 그냥 던져놨는데 얘들이 이렇게 살아나는 거야. 이게 뽑아가서 그냥 심으면 돼.
아, 이만큼 생명력 있어요?
어, 엄청 잘 살아 얘는.
오, 뿌리가 진짜 여려 보이는데.
얘는 정말 착한 애야 얘는.
효자.
아, 그래 대신에 물은 떨어뜨리면 안 돼.
<clears throat> 애들이 이제 심을 뿌리를 확실하게 박을 수 있게.
그렇지. 이것만 해도 엄청 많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해요.
예쁘게 잘 심어라. 검사하러 간다.
검사하러 오세요. <laughs>
꽃이 상할까봐 서둘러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지금 잡초밭인데. <laughs> 또 조금만 뽑자, 이 앞에. 홈이 들고 올걸.
이럴 줄 알았으면 장갑을 끼고 왔지.
요 앞라인만 일단 다 뽑고 요 앞라인에만 한번 심으면 되겠다. 그래서 누나는 내가 관광농원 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나는 생각이 잘한 것 같아. 나는 그리고 아빠랑 생각도 잘 맞을 것 같아서 그 부분도 되게 마음에 들어.
아버지도 사실 관광농원 되게 꿈꾸고 계셨으니까.
아빠 옛날부터 막 뭐 캠핑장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어 했었잖아. 되게 옛날부터.
맞아. 내가 공들여 물 줄 테니 칭찬받을 수 있게 무럭무럭 한번 자라봐라. 그리고 나도 그것 좀 잘 키워봐야 성취감 느끼게 해도 얘들아. 잘 커봐라.
건웅 씨의 꿈과 함께 예쁘게 꽃 피우기를 바라봅니다. 그날 오후 일우 씨네 농장을 찾은 이가 있습니다.
어머니 저 왔습니다.
아이고, 좀 어서 와. 아이고, 바쁜데 이리 오니라고. 아이고, 어?
아버지는요?
아버지 안에 일하고 계셔.
서원이는요?
서원이 방에.
일우 씨의 첫째 사위인데요. 일이 없거나 주말이면 서울에서 포항까지 먼 길도 마다 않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그래. 아이고 이뻐 우리 아들. 많이 컸다.
아버지, 저 왔습니다.
왔어.
<laughs> 아닙니다.
그래, 온다고 고생했어. <laughs> 그래. 오자마자 좀 일 좀 급하게 좀 할게. 비 오는 날 지금 아니면 순 못 옮기니까 지금 옷 갈아입고.
네.
사위 오자마자 했잖아. 바로 했잖아.
나도 옷 갈아입어야겠네.
옷 갈아입고 숨고를. 야, 해도 심하다, 그자?
그러니까. 나랑 지금 반갑다고 뭐 인사도 제대로 못했는데.
지금 마누라 얼굴도 제대로 못 봤는데. <laughs>
아버지 오늘은 산딸기 안 따요?
비가 아침에 왔으니까 지금 아직 수분이 지금 상당히 많이 있어. 그러니까 이 수분이 좀 날아가고 난 다음에 한 서너 시간 지나고 난 다음에 빼야 돼.
비가 와서 수확은 못하지만 땅이 부들해질 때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 모종하고 이 모종하고 사이에 겹쳐 있잖아.
네.
그러면 이걸 뽑아주면 이거하고 이거 사이는 그 간격이 늘어나니까 두 개 다 나중에 딸기 나무 딸 수 있잖아.
편하게 딸 수 있는. 응.
모종 하나 간다.
네.
자, 흙을 이렇게 붙인 상태로.
여기, 여기, 여기.
이 낮잖아. 이 구덩이는 돼도 저거는 너무 얕다.
얕아?
그러고 너무 가깝다 그거. 나무가 들어갈 만큼 깊이 파야 된다고.
이 정도면 됐지 싶다.
정서방 오자마자 일시해가지고. 그런데 방법이 없다. 바빠가지고 이때는 그 대신 이때 일하고 우리 이제 여름에는 좀 재밌게 놀면 되잖아.
바쁠 때 일하고 쉴 때 쉬는 거죠.
그래. 그래. 그 수입은 여기 오면 좀 적을지 모르는데 삶의 질은 여기가 훨씬 좋은데 직장 때려치워만 내려오느라.
어느 정도 자란 묘목을 옮겨 심어줘야 하는 작업. 일우 씨 사위가 없었으면 부자 둘이서 해야 했을 일. 사위 덕분에 수월해졌는데요. 이렇게 간격을 두고 묘목을 심어야 열매도 잘 맺고 수확도 수월합니다.
됐다. 비가 또 오네.
살살 온다.
야, 그칠 줄 알았더니. 야, 경치 죽이네.
이 경치가 또 이 사람을 유혹하네.
또, 여우가.
막걸리를 또 땡기게 하나 이거. 그 고생 좀 해라. 요거 끝나고 어차피 비 오고 하니까 요거 하고 요거 끝내고 삼겹살 사러 가자.
네.
오, 자영.
<laughs> 소주 한잔 해야겠네.
소주 당연하지. 이게 빠지면 되는가?
어휴.
비가 오는데도 멈추지 않는 작업. 이왕 시작한 일 마무리를 짓기 위해 속도를 내봅니다.
오, 지렁.
덮어봅시다. 흐짜. 아이고, 자영 오시자마자 고생하셨어요, 진짜.
아이고, <laughs> 재밌게 했다.
고생한 사위와 아들을 위해 저녁 준비에 나선 일우 씨. 약속한 대로 메뉴는 장작불에 구운 삼겹살입니다. 일우 씨 성격답게 장작불에 솥뚜껑까지 아주 작정하고 준비를 했네요.
어서 오세요.
사위도 왔겠다 내친 김에 지인들까지 불러 모았습니다.
이쪽으로 앉아라.
삼겹살과 채소까지 푸짐하게 한 상이 차려졌는데요.
자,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자, 뭐 하는겨? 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그저 끼니를 때우는 밥이 아닌 노동 후에 먹는 밥맛. 그리고 누군가와 함께 먹는 밥맛이 얼마나 좋은지 귀농 후 새삼 깨닫게 됐다는데요.
그래도 친구들 와가 오늘처럼 이렇게 이런 뭐 파티도 열 수 있는 이런 장소에 있는 그것도 좋고 뭐 농사에가 돈도 좀 벌고 <laughs> 여러 가지 좋은 거 많아요.
항상 뭐 많이 나누니까 이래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
아버지한테 뭐 궁금하신 거 없어요?
궁금한 거?
네.
같이 아들이 도와주니까 아버지가 조금 힘이 안 됐겠나?
그거는 많이 되지 힘이.
그치요? 응, 응. 저 소리 듣고 싶어.
근데 이제 그렇지. 근데 이제 문제는 지금부터 이제 아들이 주도적으로 이제 농업을 이제 지가 경영해야 되니까 이제 책임을 이제 맡겨야지.
하면은 될 거야. 하면은 훌륭한 농부가 될 거야.
많이 어른스러워져.
우리 내일을 위해서 위하여!
아버지 일우 씨를 따라가다 보면 분명 건우 씨도 좋은 농부가 될 겁니다. 다음 날 새벽. 이제 막 날이 밝기 시작한 시간인데요. 웬일로 건웅 씨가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기상 시간에 맞출 수는 없어도 조금씩 일찍 일어나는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평소보다 1시간 가까이 일찍 일어났으니 아직은 비몽사몽. 앉아있다가는 잠들기 십상이라 서둘러 버섯 하우스로 나섭니다. 이제 막 올라오는 버섯 눈 솎아주는 작업부터 시작하는데요.
어? 아들 들어와 있었나? 이게 바깥에 나 이게 매대가 없어가지고 몰라 어디 갔나 했더니 언제 일어났어?
일찍 일났다.
어, 아주 철들었네.
언제까지 내가 늦잠만 자고 있어야 돼? 나도 이제 좀 일찍 일어나고 뭐 그래야지. <laughs>
라.
아버지를 따라 귀농했지만 언젠가 자신만의 농원을 갖겠다는 꿈이 있는 건웅 씨. 꿈을 위해 조금씩 노력하고 있는데요.
적심할 게 있네.
특히 얼마 있으면 시작될 산딸기 스마트팜 농장을 위해 한창 공부 중입니다.
벌겋진 않은데 그래도 잘 자라고 있네.
니 뭐 새벽 일찍 뭐?
어, 아버지 왔나?
오늘 왜 이래 일찍 일어난대?
작물은, 어?
딸기밭 한번 보려고 어떻게 니 가만 일나와 있노?
작물은 농부의 발소리를 듣고 큰다.
웬일이고? 완전히 뭐 자다가 뭐 진짜 해가 서쪽에서 뜨겠네.
딸기밭도 돌아보고 아빠 하는 거 좀 따라 해보고.
근데 신경 쓰이던 마야지.
신경 조금? <laughs>
지금 딸기를 못 따니까 지금 또 급하게 할 일이 있다 지금. 스마트팜 할 자리 저기 지금 돌이 너무 많아가.
아,
그 돌을 좀 골라내야 돼. 그래도 일찍 일어나 우리 아들 대결하네 그랬더니.
<laughs> 쑥스럽구로.
산딸기밭 바로 옆에 스마트팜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약 700평 규모의 땅에 하우스를 짓는 겁니다.
스마트팜은 나 신경 안 쓴대. 나는 저 노지 딸기만 신경 쓰고 이건 네가 알아서 해야 돼.
뭐라고? 아, 그래도 같이 해야지.
스마트팜 나 신경 안 쓴다. 나는 스마트하지 않기 때문에. 네가 스마트하니까 <laughs> 네가 스마트는 네가 해라. 이제 우리는 옛날 방식으로 디지털 방식으로 하는 거 좋아한다.
에이, 그게. 아니, 아빠 뭐 열심히 다 공부하더니 뭔.
김건웅이 앞으로 생산자료가 나갈 거야. 다.
같이 좀 신경 써라.
그 대신 네가 뭐 조금 대가를 준다거나 이러면 또 신경 참 서울만 하지만 보라가 네 싹 다가가는데 내가 왜 신경 쓰는데?
보라고 뭘 내가 싹 다 가져가.
봐봐, 좀 주나?
당연히 나눠야지.
아, 나눠주나? 그러면 좀 신경 쓰고.
잘 되면. <laughs>
인생 2막의 시작을 농부로 연 일우 씨. 그 길을 따라 함께 걷는 건웅 씨까지 좋은 작물을 키워내려는 부자 농부의 꿈 꼭 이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짜잔! 오, 진짜 맛있다. 와, 서원이도 먹어보고 싶어.